어, 첫날 집회에 참가해 주신 어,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어, 광고하기 전에 어, 지금 집회 중에 어, 공항에서 바로 들어오신 어, 데이톤 난민선교팀 선교사님 세 분이 오셨는데요. 잠깐 간단히 어, 인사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오늘 중보기도 긴급 기도 제목으로 올라갔었는데 비행기 그 취소되고 그리고 다시 계속 새로 잡은 티켓이 delay 되면서 지금 늦게 도착하셨는데요. 어, No Longer Strangers Ministry에서 어, 사역하시는 Pam and Gary 선교사님 그리고 앤 선교사님. Uh, I'd like to introduce you um, before I have uh, the, the announcement. Uh, we know that uh, you had a long day today. The original flight was canceled. Uh, so we wanna give a, a hands to you, just to give you uh, um, our thankfulness to come here today. 어, 환영인사. 어, 지금 온라인 등록하신 분들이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요. 어, 이메일을 보내드렸습니다. 그 이메일 안에 중요한 두 가지 내용이 있는데요. 아직 확인 못하신 분들은 어, 꼭 확인을 하시기를 어, 당부드립니다. 그 안에 첫 번째는 저희가 오늘과 내일 양일간 어, missional conference 내용을 어, 전부 다 자- 담아놓은 그 웹사이트 주소가 있습니다. 강의 내용뿐만이 아니라 어, 여기에서 제공하지 못하는 영상들도 많이 있는데요. 그 웹사이트가 있으니까 꼭 확인해 보시고요. 다음 두 번째는 그 missional conference를 위해서 저희가 공개 카톡방을 만들었습니다. 그 카톡방 주소가 있습니다. 어, 내일은 아침 아홉 시부터 접수를 시작합니다. 이미 등록하신 분들도 모두 오셔가지고 저쪽 입구에 등록 테이블이 준비될 텐데요. 오셔가지고 명찰과 그 다음에 goodie bag 어, 여러 가지 준비팀에서 정성스럽게 준비한 것 꼭 받으시기 바랍니다. 점심과 저녁은 도시락으로 제공됩니다. 아직 등록을 못하신 분들도 오늘 가시기 전에 저쪽 등록 테이블에서 어, 꼭 등록을 하셔가지고 저희가 어, 도시락을 식사를 준비할 수 있도록 어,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내일은 어, 필요시 개별적으로 어, 기도와 어, 휴식을 취할 수 있도록 저희가 어, 기도실과 그 다음에 어, 한의사로 어, 계시는 장로님과 선교사님 두 분이 그 선교 침수를 어, 직접 해주시는 남녀 휴게실도 저희가 운영할 계획입니다. 내일입니다. 어, 내일 저녁 오픈 집회는 어, 난민 선교를 위한 헌금 순서가 있음을 어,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내일 마지막으로 내일 어, 부스를 맡은 팀들이 있는데요. 이 부스를 어, 지금 집회가 끝나는 대로 setup을 진행해 주셔가지고 내일 오전 본강의 시작 전에 어, 준비가 완료될 수 있도록 어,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건물이 위치가 어, 처음 오시는 분들은 어, 좀 생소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저희가 건물 어, 부스 안내 배치도를 어, 만들었습니다. 그 이메일에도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어, 필요하시면 나가실 때 등록 테이블 쪽으로 오시면 저희가 어, 제공 그 어, 링크를 제공해 드릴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오늘 혹시 어, 요 순서지를 받으셨다면 이 안에도 어, 흑백이지만 이렇게 있으니까 보시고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지금 밖이 많이 어두운데요. 주차장에서 좀 천천히 그리고 일방으로 쭉 나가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쭉 이렇게 이렇게 돌아서 쭉 나가시고요. 이렇게 반대 방향으로 가지 마시고 어, 안전한 귀갓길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